네, 이백육 번입니다. 자, 어느 회사에서 개발한 운동기구가 큰 인기를 끌면서 이 상품의 매출액이, 자, 밑줄 그어 보겠습니다. 자, 매출액이 어떻게 된다고요? 매년 십팔 퍼센트씩 증가한다. 이러한 추세가 계속된다고 할 때, 자, 매출액이요, 처음으로 현재의 다섯 배 이상이 되는 것은 몇 년 후인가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몇 년 후인가 요거를 이제 X년 후라고 잡아봅시다. 자, X년 후라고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매출액이 처음의 얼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처음 매출액을, 자, 처음, 자, 매출액을, 어, 쌤이 대문자 A라고 잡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 년 후에 어떻게 된다고요? 자, 십팔 퍼센트 증가한대 했으니까, 자, A의 십팔 퍼센트 영 점 일팔, 요, 요 녀석이 증가한 양이 되겠죠. 그러면 얘들아, 이거 A로 묶으면은요, 일 더하기 영 점 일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해되셨어요? 그럼 또 일 년이 흘렀어. 또 일 년이 흐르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자, 이때는 A의 일 더하기 영 점 일팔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을까? 왜냐면 일 년, 일 년, 이 년이 흘렀잖아요. 이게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면 X년 후라고 했으니까, 그죠? 지울게요. 그래서 다시 봅시다. 자, 맨 처음 매출액을 A라고 했을 때, 자, X년 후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 A에 일 더하기 증가했다라고 했습니다. 십팔 퍼센트. 그래서 플러스죠. 영 점 일팔 X년 후 이렇게 돼 있죠. X년 후에 매출액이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매출액이 뭐라고요? 현재의 다섯 배 이상. 이게 현재잖아요. 그럼 현재의 다섯 배 이상이 돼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A는 약분시켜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 이 매출액 자체가 양, 양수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결국 일 점 일팔의 x제곱은 자, 요렇게 되겠죠. 근데 자, 이 로그라는 사실을 이용해야 되니까 로그 방정식으로 바꿔라 이 소리잖아요. 그래서 양변에 똑같이 쌤이 로그를 씌울 거야. 어떤 로그? 상용 로그. 왜? 문제에서 상용 로그가 주어졌으니까. 근데 상용 로그는 밑이 십인 로그잖아요. 그래서 증가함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뀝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풀게 되면 x는 자, 앞으로 빠져나오겠지. 그럼 로그 일 점 일팔 이렇게 되고, 로그 오는 자, 쌤 공식으로 그때도 알려줬는데, 자, 참고로 자, 로그 오는 일 빼기 로그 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분의 십이니까 일 빼기 로그 이인 거 아시겠죠? 이 공식처럼 좀 기억해 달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로그 오는 일 빼기 로그 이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각각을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거든. 로그 이 값은 주어졌고, 자, 로그 일 점 일팔도 주어졌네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좌변은 영 점 영칠 곱하기 x 되고, 자, 오른쪽 일 빼기 영 점 삼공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은 영 점 영칠 엑스 오른쪽 계산하면 영 점 칠 이렇게 되겠죠. 자, 양변에 백 백 곱할까요? 그럼 칠 엑스는 자, 칠십 되겠네요. 자, 그리고 칠로 나누기를 하게 되면 이 x는 어, 십 이상이 되어서 몇 년 후일까요? 십 년 후가 되겠죠.